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풍랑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십니다. 근데 그 배가 풍랑을 만나게 되죠. 오늘 본문에는 큰 놀, 파도라고 되어 있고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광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죠. 풍랑으로 인해 두려워했던 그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빠진 제자들은 예수님을 급하게 깨웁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왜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리고 바람과 바다를 명하시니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놀랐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모신 배도 풍랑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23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 배를 탔어요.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데 풍랑을 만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내 인생에 풍랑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풍랑을 만나면, 고난을 만나면 당황합니다. 왜 예수 잘 믿는 내가, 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저 사람이 인생의 풍랑을 만나는가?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모신 배도 풍랑을 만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부르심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고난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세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의 아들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고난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의인 욥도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만났고요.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도 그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당하셨고요. 여러분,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아, 저 사람은 고난이 없고 문제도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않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아픔, 고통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인생은 고난의 길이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야 되고 그 고난을 잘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 제자들은 풍랑 속에서 두려워합니다. 당연한 것이죠. 큰 파도가 배를 덮치고 배가 심하게 요동치고 언제 배가 뒤집어질지 언제 가라앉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급하게 깨운 것이죠. 예수님, 지금 주무실 때가 아닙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자, 그러자 예수님이 26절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당연한 두려움을 책망하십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그리고 그 두려움을 어디에 연결하세요? 믿음에 연결하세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제자들이 두려워한 것은 믿음이 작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풍랑 속에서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 믿음만 있으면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자들에게 큰 믿음이 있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섭긴 하지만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배에 계시는데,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이겨낼 수 있어. 그러면서 예수님을 깨우는 거죠. 예수님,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도 일어나셔야겠습니다. 저 풍랑을 잠잠하게 해 주십시오. 말씀만 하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처럼. 그것이 큰 믿음이죠. 그랬다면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하셨을 것입니다. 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면 난기류 때문에 기체가 심하게 요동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아, 이러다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도 생기고요. 근데 옆에 있는 꼬마아이가 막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재밌어 하는 거예요. 야, 너는 무섭지 않니? 괜찮아요. 이 비행기를 운전하는 분이 저희 아빠라서 괜찮아요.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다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닐까요? 어린아이와 같은 그 순진한 그 순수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닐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큰 믿음을 가져라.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되는 큰 믿음은 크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믿음이 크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나의 갈 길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면 큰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이유 없는 고난을 만났어요. 욥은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재산 다 잃고 자식들 다 잃고 건강까지 잃었습니다. 삼중 고난, 총체적인 고난을 만난 것이죠. 절망적인 상황 아닙니까? 근데 욥이 뭐라고 합니까? 주신 이도 야훼시요 거두신 이도 야훼시니 야훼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에게 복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나는 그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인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르겠다는 거예요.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이런 말도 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내가 복을 받을 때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의 문제 가운데서도 화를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을 믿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개업할 때만 감사 예배 드리냐고. 우리가 뭐 어떤 사업장을 개업할 때 이제 감사 예배 드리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어려워져서 문을 닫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폐업 감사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어려워져서 문을 닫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다시금 문을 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폐업 감사 예배도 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왜 자녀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만 감사 헌금 드리냐? 자녀가 대학에 떨어졌을 때에도 감사 헌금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내 자녀가 대학에 떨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이번 이 경험을 통해서 저의 자녀를 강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평생 이 아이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면서 그 믿음으로 감사헌금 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좀 억지스러운 말 같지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말 아닌가. 이런 믿음이 큰 믿음이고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믿음이 아닐까. 우리는 지금 당장의 눈앞에 벌어진 일들에 마음을 빼앗기는 거죠. 그래서 일희일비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큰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하나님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 고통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침내 승리하게 해주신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이 믿음이 큰 믿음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풍랑 속에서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들어야 돼요. 풍랑 속에서 나를 훈련하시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 풍랑을 잠잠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선물, 우리의 힘과 의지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풍랑에, 이 고난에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까 그 풍랑이 일던 바다가 잔잔하게 됐습니다. 자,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27절이죠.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자, 제자들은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통뿐이 아니라 천지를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시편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고난의 유익이 있어요. 첫째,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게 만듭니다. 평상시에는 알지 못하던 나의 잘못을 고통의 문제를 만날 때 깨닫게 되고 돌이키게 되는 거예요. 둘째, 고난의 유익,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멀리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됩니다. 교만했던 사람이 겸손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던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돌아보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애굽 사람 하나 욱해가지고 때려 죽였던 사람이에요. 그런 모세가 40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된 것이죠. 성숙하게 된 것입니다. 셋째, 고난은 부르심을 깨닫고 순종하게 합니다. 소명을 위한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되고 순종하게 됩니다. 주의 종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들 대부분이 그런 거죠. 바울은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고 눈이 멀어서 3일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어둠 속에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게 되죠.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되고 결국 바다에 던져져서 큰 물고기 뱃속에서 그 어둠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로 고난은 타인을 섬기기 위한 도구입니다. 이 몸이 아파 본 사람은 아픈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이죠. 힘들게 사업을 경영해 보신 분들은 그 직원들 월급 줘야 되는 날이 다가오면 심장이 떨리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그 힘들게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그들을 도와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승엽 선수, 현역 시절에 우리나라 최고의 타자 아니었습니까? 일본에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 최고의 명문 구단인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4번 타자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있을 때는 항상 그 좋은 실력을 유지했는데 일본에서는 좀 기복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선수가 평생 처음으로 8번 타자도 해보고 2군 생활도 해봅니다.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때 2군 선수들의 고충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고기도 사주고 또 야구용품도 사줬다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빠듯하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일본 생활을 이렇게 정리하더라고요. 야구는 실패, 인생은 성공. 그 일본에서의 그 힘든 시간을 통해서 자기가 보다 성숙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은 도구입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만드는 도구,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도구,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순종하게 만드는 도구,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섬기게 만드는 도구예요.
여러분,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욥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욥기 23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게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인생의 풍랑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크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나의 믿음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크게 보시고 귀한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이 나에게 반드시 유익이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여러분 마침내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깨워주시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풍랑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만난 인생의 고통의 문제가 우리에게 반드시 유익이 될 줄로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믿음 위에 굳건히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의 문제 속에서 힘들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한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하늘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만족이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으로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